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국 전기차 굴기를 이끄는 비와이디가 마침내 한국에 상륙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차 기아와 본격적인 전기차 가격 전쟁이 시작될까요? 비와이디의 전략과 국내 시장에서의 전망, 그리고 한국 자동차 업계의 대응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비와이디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된 중국의 대표적인 전기차 및 배터리 제조사입니다. 특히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자사에서 직접 생산하며 수직 계열화를 통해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현재 비와이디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판매량 기준 세계 일 위를 기록하며 테슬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일월 십육일 비와이디는 인천 상상 플랫폼에서 승용 브랜드 출범식을 열고 본격적으로 한국 시장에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양왕의 유나인을 타고 등장한 류세량 총경리는 이렇게 말했죠. 비와이디는 최고의 기술과 제품으로 한국의 녹색 경제 발전에 기여하겠다. 비와이디는 올해 삼 종의 전기차를 한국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가장 주목받는 모델은 바로 소형 에스유브이 아토쓰리입니다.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삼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 가능. 기본 트림 가격 삼천백오십만 원, 상위 트림 삼천삼백삼십만 원, 유럽에서는 오천만 원 중반대, 일본에서도 약 오천만 원에 판매되는 차량을 한국에선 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보조금을 포함하면 이천만 원대 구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상당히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추가로 중형 세단실과 중형 에스유브이 시라이언 세븐도 올해 안에 출시될 계획입니다. 비와이디가 이렇게 공격적인 가격을 제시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수직 계열화 덕분입니다. 비와이디는 배터리부터 차량 설계, 제조까지 모든 과정을 자체적으로 관리합니다. 특히 리튬 인산철 블레이드 배터리는 안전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비와이디의 핵심 경쟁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비와이디는 그동안 한국에서 주로 전기버스와 지게차 같은 상용차를 판매해왔는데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승용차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현대차 기아를 포함한 국내 자동차 업계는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현대차 코나 이브이 보조금 포함 가격 삼천삼백육십사만 원에서 삼천오백칠십사만 원, 기아 이브이삼 보조금 포함 가격 삼천이백칠십이만 원에서 삼천육백십칠만 원. 이에 비해 BYD 아토쓰리는 더 저렴하면서도 주행거리와 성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지 경영연구원의 양진수 실장은 이렇게 언급했죠. 중국 브랜드에 대한 국내 소비자 인식은 변할 가능성이 있다. 비와이디를 경시해서는 안 된다. 하지만 비와이디가 성공하려면 몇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브랜드 인식 문제. 국내 소비자들은 중국 브랜드에 대해 품질과 내구성에 의구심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비스 네트워크. 전기차 구매자들에게는 구매 후 서비스가 매우 중요합니다. 비와이디가 얼마나 빠르게 네트워크를 확충할지가 관건이겠죠. 비와이디의 등장은 한국 전기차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렴한 가격과 자체 기술력으로 무장한 비와이디가 한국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 지켜봐야겠죠. 현대차 기아가 비와이디의 공세에 어떻게 대응할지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빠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텔레그램 채널로 입장해주세요.